네, 안녕하세요. 보는 재미 즐거움 있는 유튜브 제임스티비 호스트 이성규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 네, 최고의 한우, 네, 청주시 오창읍, 네, 양청리에 위치한 정말 최고의 한우, 네, 현진, 네, 왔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야, 이게 벌써 딱 상 보니까 이게 딱 보면 기가 느껴져. 이게 벌써 이 기가 막 제 이거를 막 벌써 자극해.
아, 그렇습니까?
<laughs> 어, 대표님 보통 몇 시에 일어나세요?
네. 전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이제 출근 준비를 시작합니다.
와, 역시 그 씨이오 우리 대표님들의 공통점 보면은 아침형 분들이 제가 만나본 분 중에 한 팔, 구십 퍼센트는 뭐 다섯 시에 시작하시는 분, 네 시에 시작하시는 분, 우리 대표님은 조금 늦네요.
네네네네. 아, 네.
<laughs> 저는 여섯 시에 일어나서 시작한다고 합니다.
<laughs> 더 분발하겠습니다. 네.
아, 얘 이름 뭐예요?
이거는 한우의 그 한우 암소의 채끝등심이라는 부위예요.
아, 채끝등심.
네네.
제가 듣기로는 어, 여기에서 이렇게 제공하는 이 한우들은 다 대표님이 직접 안성에까지 예, 가셔가지고 초이스 한다고 들었는데,
네네. 네네네. 네네. 네, 제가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안성 공판장까지 여덟 시 삼십 분에 도착을 해서 정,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냥 세수하고 바로 안성을 쏩니다.
네.
왜?
네네.
우리 이 현진을 선택하시는 고객분들에게 맛있는 최고의 일 등급 한우를 직접 보고 픽하기 위해서. 야, 우리 대표님 멋있다.
네.
야. 우리 여기만의 장점은 뭘까요?
저희 현진만의 장점은 현진만의 그 숙성 노하우가 있어요.
네.
제가 직접 선별하고 직접 가공하고 직접 숙성을 해서 소비자에게 지금 내놓고 있습니다. 이 채끝 같은 기본 한 달 숙성, 삼십 일 숙성시킨
와. 와, 이게 그래서 다들 현진, 현진 하는군요.
아, 그렇습니까?
야, 현진을 선택하는 이유가 다 있어요. 야, 이게 보통 사람들 부지런하지 않으면 절대 못하거든요.
네.
근데 저희 대표님께서는 다 직접, 이렇게 저 직접 거주잖아요.
<laughs>
<laughs> 오, 그러면 암수도 있고 순놈도 있고, 그렇죠?
네네.
근데 여기는 저기만 고집한다고 들었는데 그 이유가 있을까요?
어, 저희는 암소 숯불 등급만 고집을 하고 있는데, 네, 네네.
우리 현진은 암소, 암소마늘. 네.
그 암소와 거세어 차이는, 암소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고소하고 그 담백한 맛이 있어요.
음. 아, 고소하고 담백함.
예, 이게 네네네. 이게 암소 드셨던 분들은 거세 드실 때 조금 그 차이를 확 느낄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여러분들 말이 필요 없어요. 이거 진짜, 야, 직접 드셔보시면 그 차이, 또 오직 현진만이 하고 있는 그 숙성 노하우로 그 맛의 차이를 확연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뭐 냄새나 너무 행복해.
이, 이 부위 같은 경우는 뼈 안에서 그 채끝 등심을 잡고 있는 근육이에요.
네. 아, 야, 제가 우리 대표님이 직접 직접 거주신, 네.
한번 드셔보세요.
뭘, 뭘 찍어 이게 음.
첫 곡인 아무것도 안 찍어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그냥 제가 몰라가지고.
네. 이걸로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거 얘를 아무것도 안 찍은 순수.
네네.
음. 난 날아갈 것 같아. <laughs> 너무 행복해. 야, 이래서 현진영고 진영고를 외치는구나.
네. 현재는 많은 분, 오창 분들이 많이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음. 왜냐면 맛은 이게 딱 먹으면 더 이상 게임 끝! 여러분들 아직 우리 청주 대표 식당 청주 맛집, 네, 우리 현진을 경험하지 못하셨다면 얼른 서두르세요! 네. 아, 나 지금 나 너무 행복해.
많이 드시죠?
아, 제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는지 어떻게 우리 대표님한테 순수 이런 접대를 받으니까
네네.
음. 우리 이거 끝내면 아우 대표님, 저 욕심이 생겼어.
네네. 어떤 게 되십니까?
이거 어떻게 프랜차이즈 안 될까?
지금 프랜차이즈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지금 많은 노하우와 그 경험을 전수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야, 여러분들, 우리 제임스에서 지금 최초 공개되고 있습니다. 현진 프랜차이즈 모집, 여기 띵동띵동 여기 하면서 자막 보이시죠? 우리 대표님 여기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요, 어, 우리 현진에서 이 맛있는 맛을, 이거는 전국이 아니라 글로벌로 나아가야 돼요. 이건 K-푸드의 대표야!
아,
아, 이거 정말 외국인들이 와서 먹으면 이런 거 바로 wonderful, fantastic, great, awesome. 또 일본인들이 먹으면 おいしいですね 그럴 거예요.
저희 이쪽에 일본인들이 자주 오세요.
오! 일본인들 올 때 좀 저도 불러주세요.
알겠습니다.
야, 그냥 넘어가, 그냥.
아, 그렇습니까?
그냥 넘어가. 아우.
이게 한우의 그 맛입니다.
와, 여러분 이게 정말 왜 한우 한우 우리 땅에서 난, 네, 우리 풀을 먹은 우리 한우. 야, 음, 아니 이건 뭐 미역국만 있어도 밥, 야, 아니 어쩜 미역국이 이렇게 맛있어요?
저희 미역국에도 한우를 잔뜩 넣어서
이야,
여섯 시간 이상 저희가 또 따로 끓입니다.
네, 그 비결은 여기에도 우리 현진의 요 소고기가 이렇게 들어갔다라는 거.
아, 그럼요.
<laughs> 지금은 그러면 어, 오창점 또, 또 청주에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네, 청주 강서동에 직영점으로 석곡사거리에 있습니다.
음. 네, 여러분 여기 주소 다 나가죠? 네, 우리 현진에서 직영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대표님 청주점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네네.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는데 오늘 또 반갑게 인사해 주시면은 우리 대표님 너무 웃상이잖아, 웃상.
아, 그럼요. 아, 그럼요.
<laughs> 귀한 분들, 귀한 대접할 때 회사, 단체, 모임, 그리고 친구들, 연인들, 네, 이런 거 먹잖아요. 그럼 뭐 사랑 뿜뿜, 행복 뿜뿜, 바로 뭐 계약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그 행복을 직접 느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이 채끝살 너무 맛있다 이거. 어느 때 이렇게 보람을 느끼세요? 제가 봤을 때는 먹고 가서 정말 이게 이 먹, 너무 맛있잖아. 그럼 들어올 때 나올 때 표정이 확 틀릴 텐데.
그렇죠. 먹고서 가실 때 너무 만족하고 갈 때가 제일 저는 행복합니다. 그러고 보면 아침부터 제가 한 보람도 느끼고.
저희 대표님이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안성을 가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생각하면서 고르고 또 제가 지금 방금 먹은 게 한 달의 숙성을 거쳐서 이 드시면 고객님들이 느끼거든요. 그러면은 가실 때 야, 정말 맛있다 이렇게 또 일본인들은 아, 오이시 데스네, 오이시 이렇게 해주시면은 최고의 보람을 느끼신다고 합니다.
그럼요. 네네. 네네.
아, 정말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어요. 아, 여러분 수입우 드시다가 한번 저는 정말 우리 현진에서 드셔보, 이건 정말 게임 끝! 야, 어떻게 이런 맛이 있을 수 있을까? 그 맛의 세계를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제가 이 현진 before after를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어우, 너무 맛있어. 여러분 이렇게 행복에 그냥 이렇게 우러나.
대표님, 앞으로의 계획과 비전은 어떻게 되세요?
네. 앞으로는 더 좋은 고기.
아, 오직 고기야. 고기 외에는 생각이 없어.
아.
앉으나 서나 자나 누웠게나 그냥 고기.
아, 아, 그럼요.
어떻게 하면 우리 현진을 찾아주는 분에게 더 맛있는, 더 행복한 우리 한우를 그러니까 아, 나 너무 감사해요.
네.
아니, 우리 대통령 상도 받아야겠어. 어?
주시면 기꺼이 받아야죠.
예.
<laughs> 네.
아, 우리 대통령님 이렇게 오직 한우 사랑, 고객 사랑, 고객 만족, 고객 만족을 넘어 고객 졸도를 연구하시는 분, 이런 분 상 한번 주세요, 진짜.
아.
마지막으로 우리 영상 보시는 유튜브 제임스티비 구독자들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시원하게 해주세요.
네. 항상 현진은 그 최고의 고기, 최고의 한우를 소비자들에게 선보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항상 찾아주시면은 최선의 서비스와 최고의 품질의 한우를 맛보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셨죠? 네, 최고의 서비스, 최고의 한우, 어디요? 현진영고 진영고, 바로 현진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행복! 네, 여기 주소 보이죠? 네, 바로 오셔가지고요. 누려!
<laughs> 네.
네, 같이 더 따라 하실까요? 아리오스!
No.